그 다음에 butterfly, calendar, condor 같은 게 이게 모두 다 요거는 지금 스프레드라는 이름이 안 붙었지만 이것까지 합쳐서 이게 다 스프레드 전략입니다. 그러면 제일 먼저 bull spread를 콜 가지고서도 만들 수가 있고 풋 가지고서도 만들 수가 있는데 이 경우는 콜 가지고 만드는 bull spread 전략입니다. 방법은 행사 가격이 콜 두 개를 가지고 만드는데 행사 가격이 작은 K1인 콜은 삽니다. 지금 하얀 선이 그걸 의미해요. 행사 가격이 작은 콜을 사고 행사 가격이 큰 K2인 콜은 판 거예요. 이 콜의 기초, 이 두 개 콜 옵션의 기초자산 똑같고 만기까지의 기간도 똑같습니다. 다른 거는 행사 가격만 달라요. 근데 하나는 사고 하나는 팔았는데 어떤 걸 샀습니까? 기초자산이 작은 걸 사고 기초자산이 큰 거, 비싼 거를 팔았어요. 콜 옵션이라는 건 뭐죠? 기초자산을 행사가격 주고 살 수 있는 거죠. 그러니까 기초자산이 작을수록 콜 옵션은, 행사가격이 작을수록 콜 옵션은 사는 사람한테 유리한 거예요. 그죠? 그렇게 매력적인 옵션이 되기 때문에 통상 이런 경우 행사 가격이 작은 옵션을 살 때 이 작은 옵션은 in the money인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In the money, out of the money 여러분 했죠? 이거를 ITM이라고 표현도 하는데요. 앞 글자를 따서 I in the T money, ITM 옵션이다. 그건 옵션의 성질을 여러분들이 잘 되새김질 해보면 콜 옵션은 행사 가격 주고 기초자산 사는 건데 행사 가격 조금만 주는 게 유리하겠죠. 그죠? 그럴 경우 in the money일 가능성이 높죠. 그래서 옵션 프리미엄이 이렇게 비쌉니다. 그리고 행사가격이 비싼 K2인 옵션은 팔아요. 이건 out of the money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OTM이라고 그러죠. Out of the money, OTM 옵션이다. 그래서 콜 옵션 중에 in the money 옵션을 사고 그러니까 다른 조건은 다 똑같아요. 행사 가격이 상대적으로 작은 in the money 옵션은 콜 옵션을 사고 out of the money 콜 옵션을 팔고 그래서 만들면은 이렇게 빨간 모양으로 나옵니다. 빨간 모양으로 나와요. 이 길이가 이건 이제 여러분들이 조금 공부를 하면서 예제를 가지고 조금 더 뭐 살펴보셔도 좋은데, 이 길이가 뭐겠어요? 이 길이가 행사 가격의 차이입니다. K2-K1. 그죠? 근데 여기 45도라고 했으니까 이 길이도 K2-K1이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게 이제 뭐 이등변 삼각형이기 때문에 그런 현상인데, 뭐 그런 거는 여러분들이 한번 좀 생각을 해보시고, 어떨 때 이런 bull spread를 쓰겠습니까? 앞으로 기초자산 주가가 오른다라고 생각할 때 이렇게 bull spread를 콜 가지고 만들어 놓으면 어떻게 돼요? 여기서 이득이 생기겠죠? 이만큼의 이득이 생기고, 요점 이상이 되면 이득이 생기는데, 이익이 이제 최대한 이익이 이걸로 확정이 되죠. 그러니까 내 예상이 앞으로 기초자산 주식이 오른다고 생각할 때 bull spread를 만드는 거예요. 근데 내 예상은 틀릴 수가 있죠. 틀려도 손실이 나지만 그 손실이 어때요? 제한적이죠. 이게 bull spread입니다. 근데 여러분들이 보시면 아시겠지만 모든 스프레드는 콜 가지고도 만들 수가 있지만 풋 가지고도 만들 수가 있어요. 어떻게 풋 가지고 만드냐? 콜이랑 똑같아요. 행사 가격이 작은 풋을 하나 사고 행사 가격이 큰 풋은 어때요? 파는 겁니다. 그러니까 다른 두 개의 풋옵션 가지고 만드는데 만기까지의 기간, 뭐 기초자산 다 똑같아요. 다만 행사 가격이 하나는 작은 게 있고 행사 가격이 큰 게 있어요. 행사 가격이 작은 거는 아까 콜 가지고 만들 때도 샀잖아요. 풋 가지고 만들 때도 행사 가격이 작은 풋옵션을 삽니다. 행사 가격이 큰 풋옵션은 팔아요. 근데 행사 가격이 큰 풋옵션을 팔기 때문에 이 경우는 net로 돈이 들어옵니다. 이 풋옵션 두 개 가지고 bull spread를 만들 때 net position이 행사 가격이 풋옵션이 뭐라 그랬죠? 팔 수 있는 권리라고 그랬어요. 팔 때 뭘 받습니까? 행사 가격을 받죠. 근데 행사 가격이 작은 거를 받게 되면 행사 가격이 작은 거는 이건 OTM, out of the money 옵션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러니까 OTM 옵션을 살 때는 가격이 상대적으로 싸니까 조금만 돈 내고 사면 돼요. 근데 행사 가격이 클 경우는 이건 판다고 그랬거든요. 행사 가격이 큰 옵션은, 풋 옵션의 경우는 거꾸로 in the money 옵션이 됩니다. In the money 옵션이 돼요. 그 net로는 하나는 사고 하나는 파니까 아까 콜 옵션에서는 net로 돈을 조금 냅니다. 근데 풋 옵션의 경우는 net로 돈을 받아요. 그 in the money 옵션을 팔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근데 이제 더 중요한 거는 여기서도 여기서도 지금 요 길이가 요게 K1이고 요게 K2이기 때문에 요 길이가 K2-K1이고 요 길이도 K2-K1이죠. 그래서 뭘 어떻게 하겠다는 거야? 내 예상이 맞아서 기초자산 가격이 오르면 이익이 나고 내 예상이 틀리면 손실이 나는데 그 손실이 제한적이다. 정리를 할게요. Bull spread는 어떨 때 쓰는 거다. 콜이면 콜, 풋이면 풋을 가지고 만드는데 두 개 가지고 만들죠. 어떻게 만들어요? 콜이건 풋이건 행사 가격이 작은 걸 사고 행사 가격이 큰 옵션을 팝니다. 콜일 때도 그랬고 풋일 때도 그랬어요. 그죠? 그런데 어떨 때 bull spread를 쓰는 거다? 앞으로 기초자산 가격이 오른다라고 예상할 때 bull spread를 만들어가지고 내 예상이 맞으면 여기서 이익이 나는 거예요. 내 예상이 틀리면 손실이 나요. 그렇지만 손실이 제한적이다. 상대적으로 적은 비용으로, 심지어 이렇게 풋옵션 가지고 만들 때는 내가 돈을 받아가면서 굉장히 물론 증권 같은 거 집어넣어야 되지만 내 돈 안 들이고 내 예상이 맞으면 이익 볼 수 있게 되는 그런 아주 아주 매력적인 전략입니다. 자, 참고로 bull이라는 뜻은 bull과 bear가 있는데 bull이라는 뜻은 여러분 저 월스트리트 뉴욕 맨하탄에 가면 그 월스트리트에 황소 동상이 있어요. 그 황소가 bull입니다. 그 bull은 황소가 이렇게 뿔로 이렇게 쳐받으면서 주식시장이 이렇게 올라가는, 그러니까 강세장을 의미해요. Bull 시장이다. Bull market이다. 그러면 시장이 앞으로 좋아질 것을, 좋아지는 시장을 bull market이라고 통상 얘기를 합니다. 원래 어원은 이 황소에서 나왔지만 그 황소가 치고 뿔로 이렇게 치고 들어 올리기 때문에 그 주식시장이 이런 모양으로 움직일 때, 그러니까 bull 시장에서 쓰는 전략이 bull spread다. 그죠? 올라가면 이익이 나니까. 어떻게 만드느냐? 콜 두 개 가지고 만들 수 있다. 또는 풋 두 개 가지고 만들 수 있다. 콜로 만들건 풋으로 만들건 행사가격이 작은 거 사고, 작은 콜이면 콜, 풋옵션 사고, 행사가격이 큰 콜이면 콜, 풋옵션을 파는 거다. 근데 작은 콜을 샀다 그러면은 스프레드 전략은 항상 어떻게 한다? 콜 옵션 하나를 샀으면 스프레드, bull spread나 bear spread 마찬가지인데 큰 걸 파는 겁니다.